안녕하세요. 서울에 살고 있는 69세 된 노미숙이라고 합니다. 제가 평소에 굉장히 내가 뭐 벌써 치매 초기냐 뭐 그러면서 약속한 것도 잘 잊어버리고 심지어는 약속 장소에 뭐 못 나가는 일도 몇 번 있었고 그랬어요. 근데 슈퍼브리앙이란 제품을 알고 나서 또 그것을 열심히 또 애용하고 나서 제가 머리가 굉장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약속 잊어버리지 않고 아주 뭐 요즘은 내가 이러다가 정말 상당히 뭐 다시 젊어지면서 천재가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혼자 웃곤 합니다. 그리고 제가 굉장히 그 간이 조금 약해서 피곤했었는데 요즘은 피곤이 사라졌어요. 그리고 숙면도 하면서 아주 뭐 건강한 삶을 살고 있어서 요즘 살맛 납니다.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걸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.